어, 글로벌 가전, 어, device 그리고 방송 시스템 전문 업체인 소니입니다. 올해 KOBA의 저희의 메인, 어, 테마는 Go Beyond Definition이고요. 어, 지금까지 저희가 넘지 못했던 영상 제작의 한계를 소니만의 기술력으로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의 중심에 포케이, 에이치디알, 아이피가 있습니다. 어, 소니는 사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에프 육십오라는 영화용 카메라로, 어, 포케이 영상 제작의 선두에 서 있었습니다. 뭐 올해에도 마찬가지로, 어, 소니만의 앞선 이미지 센서 기술로, 어, 업계 최고의 화질을 자랑하는 다양한 카메라 라인업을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에이치디알 관련돼서도 파일 베이스의 에이치디알 workflow는 물론 라이브 방송 제작 환경에서도, 어, 에이치디알을 좀 더 편리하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제작하실 수 있는 완벽한, 어, 생방송 라이브, 어, 에이치디알 제작 시스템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작된 고퀄리티의, 어, 포케이 에이치디알 이미지를 손실 없이 그리고 좀 더 안정적으로 전송할 수 있는 아이피, 포케이 아이피, 어, 라이브 시스템도 카메라에서부터 디스플레이 단까지 모든 장비에 걸쳐서 전반적으로, 어, end-to-end 솔루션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소니는 항상 영상 제작 업계에서, 어, 선두에 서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어, 변함없이 저희의 앞선 기술력으로 좀 더 나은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